되겠는데?
방금, 방금 멋있어서 고방에 한 세,
너무 많다.
고디로 두 분 들어갈게요.
응.
확인.
어디서 봐야 되나?
나가지 말고.
서편 아무도 안 간다. 저 서편, 제, 제 서편 제가 할게요.
야, 우리 스나 어디 있냐, 지금?
그냥 탑, 탑 한 번 하다가
서편 하나.
도방 둘.
어, 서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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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편.
도방 하나, 골 하나.
고방 셋, 고방 셋. 나가지 마요. 고방 셋이에요. 올라오는 것만 잘라요. 고계단 올라온다. 서편 하나. 삥. 서편 하나. 서편 둘.
들어오라.
서편 셋, 서편 셋.
짤.
정말, 고개 봐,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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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고방 둘, 고방 둘.
서편 하나 더 있는데.
울베, 울베.
고계단, 고계단 하나, 고계단 하나.
아씨.
아, 얘를 자꾸 나갔어야 되는데.
파이팅!
아, 보디 빡세네.
화이팅, 화이팅.
고방.
제가 서편으로 갈게요, 서편.
화이팅.
응.
서편 한 분 가시고, 쌤에 두 분 계시고, 저 고디로 두 분 들어가시고, 고계단 한 분 봐주셔야 돼요.
제가, 제가 할게요, 서편.
나가서 보지 마요.
와, 서편 둘, 서편 둘.
고방 둘, 고방 둘.
고기도.
서편, 서편, 서편.
파편 하나 짤. 파편 하나 더.
서편 컷.
아이고, 고개, 고개. 라스트 고개.
라스트 고디.
라스트 고개.
아, 아나 개꿀이다. 부럽다.
하나 올라온다.
나이스.
아씨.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자, 일라만 더 따십시다.
수비 때 삼라. 알았어요. 배치 똑같이.
발에 아까 내가 거기, 거기 옆에 붙어 있을게. 아까처럼.
네, 알겠습니다.
top에서 보는 애들 있을까봐.
저는 올라온다 그러면 바로 붙을게요.
음. 먹튀해, 먹튀.
고계단, 고디 아무도 없는데?
나 top 쪽에 있다. Top 쪽에 있다. 기다려야 돼.
탑 있어요.
음.
올라올 거예요. 나이스.
탑 짤.
고방 둘. 서편 짤. 아, 스나 아직 안 죽었어요.
확인.
고, 우리 고개 있지?
예.
네, 생.
아, 흑만 거기 계속 계세요.
어.
왔다, 왔다. 고디로 간다.
어디?
고, 고방 둘.
고방 둘, 고방 둘.
확인.
라스트 고방. 둘 다 고방. 하, 둘 다 고개. 고개 앞에 있다, 둘 다.
어, 너무, 너무, 너무 붙어있어.
어우, 씨.
하나.
살.
하나 반샷, 하나 반피, 하나 반피. 울, 울배 하나, 울배 하나, 울배 하나.
울베, 울베.
컷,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두 개.
반샷, 반샷.
앞에, 앞에, 앞에.
몰라, 몰라, 몰라.
반샷 개피.
심형 바로 앞에.
확인.
들어오라 그래.
이거 위험한데. 아, 위험하다니까, 여기.
아, 그림자가 보여.
여기 그림.
아, 여기.
찔렀어야 돼요, 이거.
그냥 그림자 안 보여요.
걔 찔르지?
어, 그냥 찌랭이 나.
예.
아니, 그, 그 자리 그림자 보인다 그러던데?
반샷이었는데.
안 보인다니까요.
안 보여?
예.
네. 전에 탱이랑 확인해봤어요.
어, 그래?
네.
어떻게 알고 찔렀냐, 쟤는?
저 서편 갈게요.
스나 구방 들어가요.
일단 찍은 것 같은데요.
탑 폭 던진다, 탑.
하나는 오히려 형 전쟁 스나 제일 나은 것 같아.
음, 보디 빨좀 하나. 개피. 보디 둘, 보디. 두 개는 아래 바로 하나 있고요. 보디 하나 있어요.
못 잡았어야지.
또, 아, 고디, 고디 하나,
아,
보디 하나 더, 보디 하나 더.
고기동 짤. 짤, 짤.
홀리캠 기다리세요.
예.
보디 클리어예요.
계란, 계란.
두 개는 위에.
두개 둘.
홀리캠
고!
아,
오,
와, 씨,
나이스.
야, 위험했다, 방금.
놀래라, 씨. 그러니까, 아, 놀래라, 씨.
어, 서편이래, 아씨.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브라핑 할 뻔했네.
아, 턴을 자꾸 서편 털리네. 서편을 가야 되나?
손 떨다, 발에야 손 떤다니.
죽었어요? <laughs>
서편 맞어요.
탑에서 온다, 탑에서.
컵 하나.
탑에서 온다.
고개,
아, 해, 나이스, 나이스.
짤, 짤, 짤.
서편 봐줘야 돼요.
아, 참 너무 센다, 이거. 서편이, 서편이.
전적 둘, 셈 하나,
노형 적배로 천천히. 하나 끌 거예요, 제가.
아, 고개, <laughs> 고개 둘,
아, 아, 안 죽는데.
노령 조심하세요. 나올 거예요.
바로 앞에 있어요, 저기.
앞에 알 갈았고요.
순하다.
와.
아, 개새끼.
까비.
나비.
뭐, 저걸.
아, 좀만 살아있지.
천천히.
아깝다.
이마시.
꼬방. 어, 뭐야? 적배 하나.
아, 별로 안 맞아.
아.
아우, 아까워.
어디 둘.
아, 미안한데.
아, 뚜비샷! 쌤적스나, 쌤적스나.
아, 아, 아.
까비.
여기.
아, 류칸 어렵다.
네.
아, 얘네.
고방에서 탑 쪽으로 폭 던지나, 우리 편?
예, 던지고 있어요.
에, 뭐, 던지고 있어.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예.
내가 탑을 가니까 던지지 마. 자, 보디 둘 나온 거 짤.
확인.
우리 쌤, 서편 위에 하나 있다.
고개 조심. 파편으로 붙을게요.
확인.
가자.
저, 야, 갈까?
따, 따, 따. 서편 뚫었어요. 아, 헤이.
삼격.
가자.
아, 나이스.
하나 컷. 라플 하나 더.
아, 나이스.
아, 쌤적, 쌤적, 라 쌤적. 자.
나이스.
나이샤.
아, 오늘 음수 잘 맞는데?
아, 톤을 또 여기로 줬어.
후방 바로 들어가요.
에이.
후방 바로 들어가요. 후방은 바로 들어가야 돼요.
고방? 어.
들어갈 때 바로 들어가야 돼요.
어.
후방 폭. 나오는 거 다.
삼격. 포기구나.
고개나 쓰나?
고, 고개 하나.
고개나 라플, 고개나 라플. 고디 하나 있다. 고디 컷.
자, 고디 컷.
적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어, 서편 둘이야.
서편 올라가줘야 돼. 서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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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았다.
아유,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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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고디 도끼로 잡았어.
어, 후방이 끌서 한 분만 알려주세요, 한 분.
서편에 둘 보네.
고방, 고방 또 들어가지, 우리.
예?
고방 또 들어가지.
빨점. 고디 하나, 빨점.
자, 고디 하나.
아,
나이스.
고디 하나 컷.
여기 나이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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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뒤에, 뒤에, 고디, 고디.
고디 하나.
서편 내려와요, 서편.
컷. 고디 하나 컷. 누나랑 라플 하나 남았어요.
아, 진짜.
서편, 서편.
컷 하나.
잘못했다, 이거. 아. 사편 하나.
스바 잘 써. 저, 스바.
아, 씨, 같이 있노.
아.
아.
다 듣고 있어, 정현이 지금. 졌네.
지난명 저쪽 팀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스바 있잖아, 스바 저쪽 팀에.
내가 저쪽 팀 스나로 넘어갈게요.
음.
그래, 돼.
그, 나부리 일로 보면 되고.
예, 홀릭 형이 스나 들면 되니까.
음.
아, 나 라플 괜찮은데, 지금?
<laughs>
잘 맞는데, 나를. 팀애보다 잘하는데, 내가? 라플, 라플스 시내보다 내가 더 잘하는데?
<laughs>